황영웅은 상해전과 학폭 등 여러 논란으로 인해 불타는 트롯맨에서 자진 하차했는데 얼마 안 된 후 황영웅 측은 전국 투어 팬미팅을 준비 중이라고 밝혀 큰 충격을 안겼다. 하지만 최근 황영웅 팬카페 회원은 지금 황영웅은 누구와도 연락이 안 되고 팬미팅은 황영웅과 전혀 관계가 없는데 팬미팅을 준비 중이라는 말도 안 되는 뉴스 나오고 있다고 호소했고 큰 충격을 안겼다. 또 다른 한 익명 제보자는 하차 이후 고향집에도 안 왔대요. 영웅님 앞집 사시는 분이 알려주더라고요. 집은 무척 조용하더라고요. 영웅님 홀로 휴식을 취하고 계시는 듯 합니다라고 전했다. 그리고 황영웅의 한 지인은 황영웅은 불트 결승전 이전에 가족들과 한번 연락했는데 이후 연락을 끊은 것 같다. 현재 황영웅 가족들이 아주 걱정하고 있다고 말했는데 이후 해당 글을 삭제했다. 이 글을 접한 황영웅 팬들이 깜짝 놀라게 하고 황영웅에 대한 걱정을 감추지 못했다. 저희는 황영웅 팬카페 회장에게 연락해봤는데 아직 대답을 받지 못했다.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편 앞서 황영웅의 전국 투어 팬미팅에 대해 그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 회장은 자선 팬미팅 형식으로 전국 투어를 기획하고 있다면서 수익 모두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하고 사회 환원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리고 황영웅은 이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며 현재 소속사 관계자와 팬카페가 조심스럽게 협의 중인 내용이라고 덧붙였다. 이외에 그는 황영웅에게서 직접 받은 메신저 내용을 공개하며 그의 근황을 전했다. 메시지 속 황영웅은 팬분들께 걱정만 드리는 게 아닌가 싶어 마음이 한없이 무겁다면서 팬분들과 빨리 소통하며 지내도록 마음 다잡겠다고 털어놨다. 황영웅이 상해전과 학폭 등 여러 논란으로 둘러싸이고 있는데 자숙 없이 당당하게 활동하는 것은 대중들의 많은 엇갈린 의견과 비판을 받고 있다.